창세기 이 장. 이렇게 해서 우주가 완성되었다. 하나님은 모든 일을 마치시고 일곱째 날에 쉬셨다. 이와 같이 하나님은 창조하시던 일을 마친 다음에 일곱째 날에 쉬시고 이 날을 축복하여 거룩하게 하셨다. 여호와 하나님이 세상을 창조하시는 일은 대충 이렇다. 여호와 하나님이 땅에 비를 내리지 않으셨고 경작할 사람도 없었으므로 들에는 나무나 풀이 아직 없었고 밭에는 채소가 나지 않았으며 증기만 땅에서 올라와 온 지면을 적셨다. 그때 여호와 하나님이 땅의 티끌로 사람을 만들어 그 코에 생기를 불어넣으시자 산 존재가 되었다. 그리고 여호와 하나님은 에덴 동쪽에 동산을 만들어 자기가 지은 사람을 거기에 두시고 갖가지 아름다운 나무가 자라 맛있는 과일이 맺히게 하셨는데 그 동산 중앙에는 생명나무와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도 있었다. 에덴의 강에 생겨 동산을 적시며 흐르다가 거기서 다시 네 강으로 갈라졌다. 그 첫째는 비송강으로 순금과 진귀한 향로와 보석이 있는 하윌라 땅을 굽이쳐 흘렀다. 그리고 둘째는 기혼, 기혼강이며 구스 땅을 가로질러 흘렀고 셋째는 티그리스 강으로 아시리아 동쪽으로 흘렀으며 넷째는 유프라테스 강이었다. 여호와 하나님은 자기가 만든 세상에 에덴 동산에 두어 여호와 하나님은 자기가 만든 사람을 에덴 동산에 두어 그것을 관리하며 지키게 하시고 그에게 이렇게 말씀하셨다. 네가 동산에 있는 과일을 마음대로 먹을 수 있으나 단 한 가지 선악을 알게 하는 과일만은 먹지 말아라. 그것을 먹으면 네가 반드시 죽을 것이다. 그리고 여호와 하나님은 사람이 혼자 사는 것이 좋지 못하니 내가 그를 도울 적합한 짝을 만들어 주겠다 하고 말씀하셨다. 여호와 하나님이 흙으로 온갖 들짐승과 새를 만드시고 아담이 어떻게 이름 짓나 보시려고 그것들을 그에게 이끌고 가시니 아담이 각 생물들을 부르는 것이 바로 그 생물들의 이름이 되었다.
이와 같이 아담이 모든 가축과 공중의 새와 들짐승의 이름을 지어 주었지만 그를 도울 적합한 짝이 없었다. 그래서 여호와 하나님은 아담을 깊이 잠들게 하시고 그가 자고 있는 동안 그의 갈빗대 하나를 뽑아내고 그 자리를 대신 살로 채우셨다. 여호와 하나님이 아담에게서 뽑아낸 그 갈빗대로 여자를 만드시고 그녀를 아담에게 데려오시자 아담이 이렇게 외쳤다. 이는 내 뼈 중에 뼈요 살 중에 살이구나. 남자에게서 나왔으니 이를 여자라고 부르리라. 그러므로 남자가 부모를 떠나 자기의 아내와 합하여 두 사람이 한 몸이 될 것이다. 아담과 그의 아내가 다 같이 벌거벗었으나 그들은 부끄러워하지 않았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하루도 하나님 말씀으로 하루를 시작하게 하신 주님을 찬양합니다. 우주 만물을 우리 삶에 창조하시고 우주 만물과 우리의 삶이 창조주 하나님 안에서 하나님과 올바른 관계를 맺고 있을 때 진정한 의미와 가치를 지닐 수 있음을 깨닫게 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우리는 모두 하나님의 형상과 모양대로 지음받은 하나님의 위대하고 특별한 작품임을 고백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를 이렇게 멋지게 아름답게 존귀하게 만들어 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의 삶을 통하여 주님이 더 빛나게 하시고 주님의 영광이 드러날 수 있는 기쁨이 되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함께 하시고 도와주시옵소서. 아버지 요셉의 발걸음 움직여 주시고 하나님의 최고의 작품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 형상대로 회복하여 주심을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지정의를 갖춘 하나님의 온전한 작품이 되게 하시고 주님께 영광 돌리는 삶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훈련시켜 주시고 준비시켜 주시옵소서. 부족한 것들 하나님 채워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오장육부를 튼튼하게 하시며 강한 체질 주시옵소서.
어떤 환경 속에도 잘 적응할 수 있는 담대함과 믿음을 허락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이제 새 학기가 시작됩니다. 주님, 요셉이와 함께 하시고 학교에서도 잘 적응하게 하시고 좋은 관계를 맺으며 하나님의 이름을 높이는 복된 인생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그 손을 붙잡아 주시고 손으로 하는 모든 일들이 형통하게 하시고 고치는 역사가 일어나게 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머리를 맑게 하시고 머리의 모든 잡념과 모든 스트레스, 아버지 부정적인 생각 다 떠나가게 하시고 그 마음의 평안과 안정을 주시며 하나님 아버지 긍정적인 생각으로 주님이 뜻하시는 길을 묵묵히 걸어갈 수 있는 하나님의 믿음의 대장부가 될 수 있도록 주님 이끌어 주시고 도와주시옵소서. 아버지 늘 좋은 지도자를 만나서 배움의 길에 부족함이 없도록 하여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먼저 그의 나라의 의를 구할 수 있는 인생이 될 수 있도록 붙잡아 주시기를 원합니다. 갈 길을 밝히 인도하여 주시고 시온의 대로 활짝 열어주시며 영안을 열어주시고 막힌 것이 풀리고 뚫리고 열리는 역사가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이 대한민국을 붙잡아 주시고 이 대한민국이 가야 할 방향을 주님께서 바로 잡아주시고 하나님께서 이 대한민국을 창조하였사오니 하나님 목적대로 귀하게 쓰임받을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대한민국 될 수 있도록 주여 함께 하시고 도와주시옵소서. 아버지 이제 며칠 있으면 삼월 구일 날 대통령 선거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원하시고 뜻하시는 지도자가 대통령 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백성들의 마음을 움직여 주시고 하나님 아버지 주님 이 대한민국을 잘 이끌고 백성들을 잘 이끌 수 있는 그런 지도자가 아버지 하나님 선출될 수 있도록 아버지께서 모든 것을 주관하시고 다스리고 통치하여 주시옵소서. 이 땅의 슬픔과 아픔과 고통이 사라지게 하시고 하나님 아버지 억울한 자가 없도록 하나님께서 이 백성들을 굽어 살펴주시고 위로하여 주시옵소서. 주여 하나님 이제 새 학년을 맞는 아버지 많은 학생들이 있습니다. 주님 그들이 배움의 터전에 있을 때 성실하고 충실하게 최선을 다하며 배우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 그들의 성격이 먼저 온유하고 겸손한 성품을 가질 수 있도록 인격을 변화시켜 주시고 성화되게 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어릴 때부터 하나님 말씀으로 잘 양육받게 하시고 그들이 세상에 나가서 하나님의 자랑스러운 크리스찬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여 주님 좋은 교사들 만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좋은 배움을 가진 가운데 훌륭한 아버지 제자가 나올 수 있사오니 주여 하나님 훌륭한 인격을 갖고 훌륭한 아버지 영성을 가진 그런 지도자들을 만나서 아버지 믿음 안에서 영혼들이 잘 자랄 수 있도록 아버지 역사하시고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을 간절히 찾고 찾을 때 만나주신다고 말씀하였사오니 아버지께서 만나주시고 하나님 순전한 마음 가지고 주님을 따르는 영혼들에게 주님 위로와 축복으로 역사하시고 능력을 더입혀 주시옵소서. 아버지 세상에 기웃거리지 않도록 도와주시고 하나님, 하나님을 향해 표대를 향해 날마다 전진할 수 있고 행진할 수 있는 우리 삶이 될 수 있도록 주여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부정부패가 사라지게 하시고 아버지 하나님 위선이 다 떠나가게 하시고 아버지 거룩한 진리가 선포되는 대한민국 될 수 있도록 주여 이 땅의 교회들을 바로 세워주시고 하나님 아버지 목회자들이 정말 하나님 마음을 가지고 백성들을 아버지 하나님 잘 치리할 수 있는 아버지 하나님 목회자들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하나님 음성에 귀 기울이며 아버지 기도에 힘쓰는 영혼들 다 될 수 있도록 주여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영적인 무기 기도를 주셨사오니 그걸 잘 사용하여서 하나님 마음을 시원케 하는 아버지 백성들 될 수 있도록 이끌어 주시옵소서. 모든 것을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